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지금 화면이 보이시죠? 강정호 디렉터입니다. 많이 페스티벌 때보다 초췌해지신 것 같은데 확실히 많은 개발을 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시고 화이팅입니다. 무튼 이 강정호 디렉터 인터뷰가 유월 팔일에 진행이 됐다고 합니다. 그 점 감안하고 봐주시고, 이 기사를 원본을 보실 분들은 던파조선이라는 커뮤니티에 오시면은 이렇게 던파조선에서 인터뷰를 진행해가지고 한 거니까 이 사이트에 오시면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광부나 도박하는 사람이고 던파 초심자분들을 위해 제가 많이 정보를 올리고 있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레이드에 관련된 것들은 짧게만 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랑 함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유저들을 만나는 것 같습니다. 최근 던파 개발팀의 근황에 대해서 들려주셨으면 합니다. 상반기 최대 규모 컨텐츠인 무영의 시로코 레이드 준비에 여념이 없었었는데 결과적으로 만족할 만한 퀄리티가 나와서 지금 진각성 업데이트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상과는 다르게 빨리 시로코 레이드가 나왔죠. 원래 업데이트 일정과 달라진 부분이 있나요? 라고 질문에, 원래는 작년 던파 페스티벌에서 소개해드렸던 시로코 레이드 초기 기획 단계부터 상반기 업데이트를 목표로 개발을 했는데 상반기라고 하면은 유월까지인데 오월에 나왔죠. 생각보다 빨리 나왔습니다. 빨리 나온 이유가 모험가 여러분들이 장비 파밍 속도를 굉장히 본인들의 예측보다는 빨리 풀 세트을 맞췄다고 이전 인터뷰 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가지고 빨리 나와야 될 것 같다고 판단이 돼서 최종적으로 오월에 출시했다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시로코 레이드와 반대로 진각성 컨텐츠는 업데이트 속도가 다소 늘어지는 느낌입니다. 당초 약속대로 이천이십 년 안에 모든 캐릭터의 진각성 업데이트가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이 부분은 처음에 말은 모험가 여러분들께 계속 기다리게 만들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우선 드리고 싶지만, 현 시점에서는 더 열심히 그리고 더 많은 이용을 채용해서 최선을 다해 조금이라도 속도를 올릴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고 합니다. 즉, 이 말은 내년까지도 갈 수 있다는 확률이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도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아주 모호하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채용이 안 되면 느려지고 최선을 다해서 조금이라도 속도를 올릴 수 있겠지만 한 달에 한 개씩은 무리라고 저번 인터뷰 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준비한 것도 여러 개 있는데 꼭 진각성 업데이트만 계속 개발하고 있지는 않으신 것 같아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은 더 인원을 더 더 늘려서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던파 페스티벌에서는 공개된 시로코 레이드에 대해서 대다수의 유저들이 이천이십 년도에 메인 컨텐츠로 추측하고 있었는데요. 지금부터 좀 빨리 읽겠습니다. 현재 메인스트림 업데이트 속도라면 분기별로 엔드 컨텐츠가 갱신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컨텐츠에 대한 힌트를 주실 수 있나요? 여기에서는 시로코의 죽음으로 인해 사도들 사이에서는 본격적으로 불신이 생겨나서 많은 것들이 점치고 있는 가운데 디리지에는 아직 차원의 틈에서 빠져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디리지에는 조금 뒤에 진행이 될 것 같고, 여프리스트의 프롤로그에서 나온 이 단의 검은 교단에 대해서 앞으로 나올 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시로코 레이드나 더 오큘러스의 가이드 난이도 추가는 거의 확실시되고 있는데 언제쯤으로 예상하고 있나요? 오큘러스 가이드가 이 인터뷰는 유월 팔일에 진행됐기 때문에 본섭에 적용하기 전에 인터뷰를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오큘러스 가이드가 나왔죠. 그리고 모험단 기준으로 세 캐릭터씩 이제 마계대전 레이드들 이런 가이드들이 전부 다 세 캐릭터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패치가 됐는데 오큘러스는 일월 달에 나왔고 유월 달에 패치됐기 때문에 약 오 개월 동안 가이드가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이거를 생각하고 요 밑에 글을 읽어보면 시로코 레이드가 완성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여러 컨텐츠 개발 속도를 올릴 계획이며 시로코 가이드 모드의 경우 오큘러스 가이드보다는 좀 더 빠르게 업데이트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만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개월이 아닌 사 개월 삼 주, 사 개월 이 주, 아니면 사 개월 한 달만 더 빨리 이렇게도 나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커뮤니티에서 오버파워로 불리는 데오스 이미전이나 흐먼시아, 이거는 저도 잘 몰랐는데 레이드를 안 돌아서 흐름 몬동 시간전쟁 아린, 그리고 정령사라는 밈으로 놀림받는 일이 흔한 일부 에픽 장비에 대해서 시즌 오의 타락의 칠제종처럼 재밸런싱을 계획하고 있지는 않나요? 이거에 대해서 옛날 유저분들이 아니시라면 한 가지 설명을 드리자면, 타락의 칠제종이라는 루크를 갔을 때 에픽 최종템으로 이런 세트템이 있었는데 엄청 낮은 티어의 에픽템이었는데 개편을 통해 엄청 상위 티어 일 티어까지 올라갔던 재밸런싱 당한 에픽템입니다. 근데 이거에 관해서는 아이템 밸런스에 대해 많은 모험가 분들께서 지적하는 것을 알고 있다고는 하는데 끝에 말에 진각성 업데이트 일정에 여력이 생긴다면 아이템 밸런스 역시 검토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은 위로 올라가면 현 시점에서는 더 <laughs> 열심히 그리고 더 많은 인원을 채용하여 조금이라도 속도를 올릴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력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픽템은 요거 그대로 계속 밈으로 놀림받지 않나 싶네요. 이것들은 전부 다 프레이 레이드를 돌았을 때 얻는 최종 방어구의 업글 픽이죠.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대자연의 숨결은 물론 핀도어고, 어쨌든 이런 경우에는 테이베르스부터 검은 신전 고통의 지하실까지 몇 단계에 걸쳐 엄청나게 긴 파밍 루트를 거쳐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시간뿐만 아니라 재화부담도 상당히 큰데요. 중국 서버와 같이 초시공 방어구나 어둠의 권능 액세서리 특수장비를 한 번에 정가 구매하는 시스템을 만들 계획은 없나요? 이거는 중국 서버에는 레이드 상점에 이렇게 한꺼번에 구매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강정호 디렉터는 구십오 레벨 구간을 열심히 플레이하셨던 모험가 여러분들께서 백 레벨에서 장비가 없어서 난감한 상황이 오지 않도록 기획된 것이 이 업글 픽들인데, 이와 같은 업그레이드 에픽 세트는 비록 필이 일정 수준 이상의 기간이 소요가 되겠지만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다는 강점을 토대로 기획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구십오 레벨 만렙 이전에 이탈하셨던 모험가 분들이거나 새롭게 던파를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려운 부분이 확인됐다고 하고, 이거를 보완할 구간이나 개선이 필요한 구간에 대해서는 내부적으로 계속 논의를 하고 개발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향후 나올 수도 있겠지만 중국 서버랑 다르게 개선이 될 것 같네요. 정가 컨텐츠를 만드는 것과 별개로 기존 유폐 나락 일, 이 층에서 획득할 수 있는 천공의 조각 등의 재료는 필요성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를 활용한 방법은 없는 것인가요? 이거는 단기간에 진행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으며 특히나 현재 만렙 미만 예정 컨텐츠의 재밸런싱은 정상적인 모험가분들의 플레이뿐만 아니라 손쉽게 재화를 얻으려고 하는 작업장 등 비정상적인 유저의 유입 차단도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시간을 들여 꼼꼼하게 작업장들은 악용하기 힘들고 유저분들은 끈기만 가지면 꾸준히 할 수만 있다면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방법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폐 나락 일, 이 층에서 도는 건 여기 세리아 방에서 우측으로 가셨을 때 망자의 협곡을 들어오시면 여기 유폐 나락을 말하는 건데 일이나 이나 보상은 똑같으니까 쉬운 일로 가시면 되고, 일에서는 네 번째 방까지만 가면은 장비템밖에 안 나오는데 오 번 방 이상으로 가면은 이런 빛나는 천공의 조각을 줍니다. 하지만 저도 이렇게나 많이 모아놓고는 이제부터는 사 번 방까지만 가고 끝내요. 장비템만 얻고 끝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많이 얻어놓진 않는데 저런 게 개발이 된다면 도움은 조금은 되겠죠. 나중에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요. 전반적으로 업데이트 방향을 두고 보면 지혜의 사물의 비중이 꾸준히 높게 나오는데 실전 투입을 하려면 오 개조 이전부터 파괴 확률이 존재하기 때문에 접근성이 다소 떨어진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거는 본인들이 알고 있어서 산물 개조 보호권이라는 걸 신규 상품 추가한다면 새로 매출도 나올 것이라고 잘 알고 있지만 안 만드는 이유는 사 개조와 오 개조가 혼용되고 있는 시점에서 산물 보호권이 등장하게 되면 오 개조 미만으로는, 즉 사 개조까지는 전부 다 사용하지 않을 것이고 전반적인 파워 인플레이션을 불러오기 때문에 지금은 안 만든다고 하는데, 지금도 사 개조는 거의 무기가 십일 강처럼 모호하죠. 오 개조나 십이 강을 받는 것처럼 지금도 파워 인플레이션인 것 같은데 글쎄요, 저도 잘 모르겠네요. 레이드를 도는 입장이 아니라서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마계대전의 스킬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을 정해진 다섯 개 스킬에 한정하지 않고 조금 더 많은 스킬을 대상으로 확장하거나 세 개 이상의 탈리스만 슬롯을 할당받기를 원하는 유저들도 있습니다. 특히 정가 구매에 대한 요청이 쇄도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시청자분들이 항상 말씀하셔서 마계대전 돌 때마다 말씀하시는데 불평불만을 많이 얘기하시는데, 진짜 마계대전이 등장할 때부터 지금까지 완벽하게 탈리스만을 맞추려고 아직까지 도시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그래서 시스템 개선을 준비하고는 있는데 상세한 부분을 지금 소개드릴 수는 없으나 하반기 중으로 개선된 스킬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을 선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 개 더 추가해서 세 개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스킬들을 더 다양하게 탈리스만을 낼 수도 있는데, 세 개면 좋지만 종류를 늘린다면 정가 시스템이 없다면 더욱더 긴 파밍 기간이 되겠네요. <laughs> 어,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게임 플레이와 관련하여 더 오큘러스 이상의 던전에서 끊긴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쿠노이치, 메카닉, 그리고 소환사까지 이러한 독립 오브젝트를 운영하는 직업이 있다면 더욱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최적화 작업은 언제쯤 할 거냐고 질문을 드렸더니 더욱 열심히 준비하여 독립 오브젝트 많이 사용하는 직업이 게임 플레이에 지장이 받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은 눈치채셨죠? 강정호 디렉터는 확정되지 않은 부분은 전부 다 이렇게 모호하게 답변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인터뷰도 준비하고 있다고만 말씀하시지 실질적으로 언제 나오겠다, 이러한 부분에서는 이렇게 내겠다, 작년 던파 페스티벌에서 확답을 냈던 거랑은 다른 답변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현재 시로코의 그로기 타임이 이십오 초인데 세라핌은 시청자분들 말씀이 아리아가 십육 초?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최대 컨디션으로 유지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다른 버퍼보다는 선호도가 떨어진다고 하는데 이 불균형을 해소할 계획이 있나요? 이 부분을 인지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게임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서 신중하게 결정하고자 한다고 합니다. 끝이에요. 그렇죠. 이것도 맞죠. 근데 확답 내고 확답에 못 나오면 욕먹어서 이러는 것 같아요. 특히나 진각성을 한 달에 한 개씩 낸다고 했는데 못 내서 엄청 욕을 먹었죠. 그래서 더 이렇게 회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다른 버퍼보다 선호도가 떨어지나 없어서 못 들어갔는데 그건 맞죠. 솔직히 최상위 던전에서는 버퍼가 그냥 없죠. <laughs> 버퍼는 잘 가요. 없어서 그렇지. 서버 통합이 된 지 오래지만 계정 내에 서버가 다르면 계정 금고를 활용할 수 없죠. 이를 활용할 수 있도록 서버 간 재화 공유를 지원하거나 서버 이동을 되살릴 계획은 없나요? 옛날에는 세라를 통해 서버 이동이 됐습니다. 지금은 솔직히 통합됐기 때문에 의미 없는 짓이라서 없앤 것 같은데 이걸 되살릴 계획이 있는지 혹은 공유할 시스템을 개발할 것인지 질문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현재 우선순위에서 아주 뒤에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러한 던파조선 이런 커뮤니티들이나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게시판들이나 유튜브에서 많은 분들이 이러한 상황에 대한 개선점을 장단점을 통해 이렇게 개발했으면 좋겠다, 무조건 장점만으로 개선하지 말고 개발자 입장에서도 역지사지로 개발하면 이러한 장점과 단점이 있겠구나 라고 누군가가 개선에 대해서 의견을 조율해서 만든다면 개발 순위를 앞당겨 진행할 수도 있다는 소리입니다. 올해로 국내 서비스 십오 주년을 맞이하는데 이와 관련해 준비 중인 것이 있나요? 이 십오 주년을 위해 이번 유월 십팔일 업데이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감사하다는 말 밑에 보답하기 위해서 이번 십오 주년에서는 컨텐츠 업데이트뿐만이 아니라 대규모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실망을 안겨드리지는 않도록 최선을 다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이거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던전앤파이터가 십오 주년을 맞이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모험가 여러분들 덕분이며 던전앤파이터에 보내주시는 기대에 보답할 수 있도록 앞으로 던전앤파이터를 만드는 모든 인원들은 최선을 다해서 더 나은 재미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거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던전앤파이터에 관심이 있으신 예비 기획자, 개발자분들은 네오플 채용에도 관심을 보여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그래픽 디자이너분들 채용을 정말 많이 진행하고 있으며 아라디에 계신 많은 금손 모험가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에 저희와 함께 던전앤파이터를 만드는 것도 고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런 금손들이 던전앤파이터라는 게임 자체를 모르면 당연히 조금은 힘듭니다. 뛰어난 작가를 채용해도 던파 스토리를 모르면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하죠. 그런 거기 때문에 던전앤파이터를 하고 계시는 모험가 분들께서도 관심이 있으신 예비 기획자나 금손 모험가를 이렇게 채용하려고 인터뷰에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던파 메인 홈페이지에 여기 이벤트란에 제일 끝에 보시면 네오플 공개 채용이 있습니다. 하실 분들은 혹시나 이거를 클릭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강정호 디렉터의 인터뷰는 끝이 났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솔직히 도박에 관련돼서는 당연히 디렉터가 말을 하면 안 되겠죠. 도박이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말이 없는데 광부에 대해서는 제가 한 가지 희망적인 사항이 있다면 하반기에 여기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런 스토리가 이어지면은 검은 신전뿐만 아니라 더 상위 컨텐츠에 노가다 던전이 나올 수도 있는 노릇이고, 대신 혹시나 던파 관계자분들이 제가 이 유튜브 영상을 올린 걸 보신다면 검은 신전이나 고통의 지하실처럼 폭풍의 항로처럼 쉽게 템 세팅을 맞춰서 갈 수는 없는 이러한 던전들로 옛날 토탈 이클립스보다는 지금이 저도 괜찮은 것 같으니까 약 한 달 동안 쭉 육성만 하면은 그래도 갈 수 있는 검은 신전, 고통의 지하실, 폭풍의 항로니까 그렇게만 만들어 주신다면 언제나 환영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인터뷰를 보고 어떠한 생각이 드시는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많은 분들께서 대댓글로 의견 조율을 하고, 이것 또한 개발자분들이 커뮤니티를 통해 계속 지켜본다고 하셨으니까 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